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당부의 말을 하고 있는 그 장면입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에게 당부의 말을 하는데 그 당부의 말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우리 1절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성도들이 때로는 바른 길에서 벗어날 때가 있잖아요. 그렇게 바른 길에서 벗어나면 비판과 그렇게 뭐라고만 하지 말고 온유한 심령으로 그들을 품어주고 용납하고 그냥 또 품어주는 것만이 그것이 능사는 아닙니다. 그들이 그들의 잘못된 길에서 벗어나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1절의 마지막을 보면 너도 너 자신을 살펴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이거는 저도 그럴 수 있고요. 또 누구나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그럴 수 있고요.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죄의 유혹 가운데 노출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크나 적으나 누구나 죄의 유혹 앞에서 넘어지게 됩니다. 사도 바울의 이 권면은 누구나 죄의 유혹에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을 전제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다면 교회 공동체가 죄의 유혹 앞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다가 혼자 예수 믿다가 넘어지면 그냥 혼자 넘어지는 것으로 끝날 건데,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 속해 있다는 것은 내가 넘어졌을 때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줄 누군가가 내 옆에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어떤 성도가 넘어졌을 때 그 성도를 위해 기도할 의무와 그 넘어진 성도의 손을 붙들어주고 용납하고 품어주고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하는 의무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함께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단지 이 교회에서 예배당 들어올 때 오셨어요 인사하고 또 옆에 앉아서 예배드리고 안녕히 가세요 집에 가는 그 이상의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넘어질 수 있습니다. 누구나입니다. 누구나 넘어질 수 있지만 그 넘어짐 가운데 서로를 용납해주고 붙들어주고 일으켜 세워줄 수 있는 것이 교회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를 다닌다는 것은, 내가 함께 일신교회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도 누군가의 넘어진 성도들을 돌보고 일으켜 세워줄 의무가 있고, 그리고 내가 넘어졌을 때, 내가 세상의 어떤 유혹과, 때로는 유혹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며 세상의 그 살아감의 짐의 무거움 때문에, 환난과 시험과 핍박 때문에 넘어져 있을 때, 낙심해서 넘어져 있을 때, 때로는 가정의 문제 때문에, 때로는 재정의 문제 때문에, 때로는 건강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붙들 힘을 찾지 못하고 넘어져 있을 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 기도하는 어떤 권사님, 아니면 어떤 목사님, 우리 담임 목사님의 기도를 통해 일어날 힘을 얻게 되는 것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서로를 일으켜 세워줄 수 있는 힘을 주는 것이 교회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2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예, 그러니까 서로의 짐을 나누어 지는 곳이 교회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서로에게 진 이 무거운 짐, 나 홀로 이 신앙생활의 짐을 무겁게 지며 살아가는 것 같지만 나누어 지며 서로의 어려움을 위해 함께 기도하고 도울 때 그리스도의 법이 성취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전도사를 처음 할 때 굉장히 모든 것이 어려웠습니다. 설교도 어렵고 찬양인도도 어렵고 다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한 권사님이 저를 위해 기도하는 기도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건 너무나 그냥 목사님들이 하는 레파토리 같은 이야기인데 저도 들었습니다. 그 기도, 저를 위해 하는 그 권사님의 기도를 들을 때, 아, 내가 조금 더 힘내서 사명을 감당해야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누군가 저의 어려움, 제가 그 처음 모든 사역을 할 때 참 어려웠는데 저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기도해 주시는 권사님이 계셨을 때 저는 힘을 내서 하나님의 길을 더욱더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법이 성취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교회가 누군가는 넘어질 수 있잖아요. 누군가는 실수할 수 있는데 그 실수를 보며 비판과 비방과 쟤 그렇게 넘어질 줄 알았어. 저렇게 까불더니 저렇게 혼자 잘났다고 하더니 넘어지고 실족할 줄 알았어. 그래, 혼자 일어나나 두고 보자. 잘난 척의 결과가 어떻게 되나 두고 보자 라고 하는 비판과 비방으로 끝을 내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사랑 위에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이 말은 항상 먼저 나 자신을, 나도 넘어질 수 있잖아요. 나 자신을 살펴보면서, 그러니까 나 자신을 내가 넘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면 상대방의 넘어짐 가운데 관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넘어졌을 때 다른 누군가가 나를 기도해 주셨던 것을 기억하며 넘어진 성도를 일으키기 위해 나도 그 성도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다른 성도가 일어나기를 기도하면서 그것을 서로 함께 붙드는 공동체가 된다면 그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의 법이, 교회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비방과 비판과 견제의 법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의 법이 교회 안에 온전히 세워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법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함께 서로 힘을 주고 함께 구원받고 함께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법입니다. 자, 그래서 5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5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5절입니다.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자, 이 말씀을 보면 나누어지라고도 했는데 또 자기의 짐을 지라고도 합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이 구원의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공동체인 교회 공동체에서 중요한 것은 자기의 짐을 또 자기의 몫을 지는 것임을 말해주고 있어요. 이 말이 무엇이냐면 짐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각자 자기에게 맡겨주신 사명입니다. 특별히 여기에서 짐이라고 표현하고 있잖아요. 사명이 때로는 무겁고 짐같이 느껴질 수 있어요. 짐을 지고 있는 것은 언제나 부담스럽습니다. 짐을 내려놓으면 얼마나 편해요. 사역을 하던 것들을 내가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것들을 내려놓고 그냥 예배만 오면 얼마나 편하고 좋습니까? 짐이 없으면 편합니다. 그런데 그 짐을 내가 공동체를 위해서 기꺼이 내가 그 짐을 지고 있을 때, 그 구원, 내가 지고 있는 짐, 내가 지고 있는 사명의 짐을 지고 있을 때 내가 감당하는 사명을 통해서 구원의 공동체인 교회 가운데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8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8절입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하나님이 맡겨주신 짐이 무겁다고 내려놓고 싶습니다. 누구나 내려놓고 싶어요. 안 내려놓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것들을 내려놓고 이제 자신의 육체를 위해서 육신의 즐거움, 육신의 것들을 심으며 사는 사람들은 그 육신의 즐거움의 열매를 얻게 된다는 거예요. 육신을 위해서 심으면 다 허망한 것들 뭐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당장은 돈을 위해서 살면 돈을 얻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살아보니까 건강을 얻게 되더라고요. 이 육신의 것들을 위해서 살아보면 육신의 것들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육신의 것들을 얻게 된 결과 그것들이 천년 만년 가진 않아요. 내게 얻은 돈을 천국에 가지고 가지 못하잖아요. 내가 가진 건강은 언젠가 사라지게 될 것들이고요. 내가 얻게 된 육신의 즐거움들은 한순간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자신의 육신을 위해서 육신의 것들을 심으며 사는 사람들은 썩어질 것들, 지금 당장은 내 손에 잡혀서 그것들이 정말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 같고 영원히 내가 그것들을 소유하며 그것들이 영원히 내 것이 될 것처럼 느끼며 살아가지만, 건강이 영원할 것 같죠. 돈이 영원할 것 같죠. 인간 관계가 영원할 것 같죠. 이 세상의 즐거움들이 영원할 것 같이 여겨지며 살아가지만 그것들은 모두 썩어질 것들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썩어질 것들. 그런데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지금 당장 세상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 그것들이 좋아 보일지 몰라도, 편해 보이고 쉬워 보이고 행복해 보일지 몰라도 결국 그들이 가지고 자랑하고 있는 세상의 것들은 모두 언젠가 썩어 없어지게 될 뿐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을 위해 살아가면 그 짐을 하나님의, 내가 때로는 그것들이 굉장히 무거운 짐 같지만 그 구원의 사역을 위하여 그것들을 심으며 살아가는 성도는 결국 성령으로부터 영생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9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9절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세상의 것들은 지금 당장 우리가 거둘 수 있는 것 같지만 이 선을 행하는 것은 당장 열매를 거두는 것 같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어요. 선을 한번 행한다고 세상이 변하지 않아요. 선을 한번 행한다고 내가 막 갑자기 행복해지지도 않습니다. 선을 행한다고 내가 하나님의 사명을 묵묵히 감당한다고 우와 막 이렇게 세상이 나를 받들어 주지도 않아요. 오히려 교회를 열심히 하잖아요. 그러면 당연하게 여길 확률이 높습니다. 저 사람은 원래 그렇게 교회에서 열심히 하는 사람이야. 나의 열심을 당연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원래 저렇게 사는 사람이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이 저 사람 좋아서 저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당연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때로는 사람들의 그런 당연한 시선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기도 하고, 또 그냥 왜 나만 그렇게 해야 되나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힘들어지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렇게 우리가 열심히 교회 생활을 했는데 변화되지 않는 현실 때문에 포기하고 싶어지기도 합니다. 우리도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싶고, 그리고 그렇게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보면서 언제까지 우리만 이렇게 무거운 짐을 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하나 싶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당부합니다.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도 마시고요, 포기하지도 마세요.
그러면 때가 이르면 하나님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선을 심으신 것들의 열매를 분명히 거두게 하시는 날이 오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주의 전을 위해 심었던 것들, 그 모든 것들 하나도 헛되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분명히 때가 이르면 하나님이 거두게 하실 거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자, 우리 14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4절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해요. 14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그래서 결론적으로 사도 바울만큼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하고 짐을 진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결국 포기하지 않고 그 짐을 지고 걸어갔는데, 그러니까 결국 뭐라고 고백하냐면요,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사도 바울은 세상적으로, 유대적으로, 육신적으로 자랑할 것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결국 사도 바울이 자랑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바울이 감당하고 있던 그 사명이잖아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자신이 자랑할 것은 이방인들에게 목숨 바쳐 내 한평생 내가 자랑할 것은 유대인 할례 받고 뭐 명문 가문에서 자라고 이런 것들이 아니고, 내가 한평생 자랑할 것은 어떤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 것밖에 없습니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나는 예수님, 그 예수님 전하는 것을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라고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이 당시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할례를 자랑했어요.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야. 너희들과 달라. 근데 나는 그리고 어려서부터 율법을 잘 지켰어. 이제 30살이 되고 40살이 돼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인 이방인들 너희들과는 질적으로 태어나면서부터 다르게 태어난 사람들이야. 이렇게 자랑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어떤 유대 명문가, 유대인들보다도 더 자랑할 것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만 자랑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그런 것들 다 쓸데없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나는 내 한평생 자랑할 것은 나는 어떤 환난과 핍박에도 예수님 전하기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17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7절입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내 몸에 할례가 아니에요. 내 몸에 어떤 육신의 다른 흔적이 아니에요. 유대인의 흔적이 아니에요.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마지막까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 십자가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것을 자랑하고 갈라디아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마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이 서신서를 보면서 이 묵상을 마치면서 이 새벽 시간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신앙생활을 한 지 40년이 된 저의 자랑이 무엇인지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신앙생활을 한 우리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자랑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무겁지만 이 길을 걸어가는 것이 나에게 주신 목사의 사명, 장로의 사명, 권사의 사명, 인도자의 사명, 이 수많은 사명들이 무겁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의 짐을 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결국 우리의 삶을 통하여 자랑할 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를 위해 기도하며 성도의 연약함을 품어주고 다시 세워주기 위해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헌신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내가 넘어지는 순간 우리도 넘어질 수 있을 때, 근데 그때 나를 세워주시는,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그 권사님, 장로님, 또 목사님의 기도를 들으며 우리도 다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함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